북한은 유행되는 패션은 어떤 걸까?
음. 이게 궁금해요, 저는.
뭐야?
패션이 궁금하긴 한데 현재 노출의 범위가 어디까지?
아,
왜냐면은 요즘 패션 그 여름 트렌드가 crop top이거든요. 다 배꼽티야.
음,
그리고 요즘에 패션이 그 짧고 굵게를 위에 짧고 아래는 와이드한 팬츠가 유행인데 아, 난 진짜 트렌디하지 않은 것 같아. 이랬는데 막 북한 막 비키니 입고 다니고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요, 북한의 패션입니다. 자, 북한의 패션이라고 하면 혹시 딱 떠오르는 뭐 이미지나 모습 있으세요?
여자들은 흰색 저고리, 그리고 검정 치마.
음.
남자들은 국방색으로 된 작업복 같은 거 입지 않을까요?
오, 영화에서 많이 봤던 모습일 것 같아요. 확실히 미디어 매체나 영화에서 봤던 모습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최신 패션이에요?
약간 오피스 룩 같죠?
응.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보니까 그렇게 오래된 사진도 아닌 것 같고.
오, 되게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완전 다른데요? 시스루룩? 시스루룩이요? 북한에서? 야, 저기가 진짜 북한이라고요? 저는 약간 어떤 느낌 받았냐면은 요즘에 뉴트로풍의 옷을 입은 최근 느낌의 그런 개성 있는 분들일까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 북한 주민들도 과거처럼 획일적인 옷차림이 아닌 각자 개성이 담긴 다양한 옷차림을 하고 있고요. 또 나름의 패션 유행까지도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북한 주민들이 패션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것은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이고요. 북한 당국의 의복의 다양성을 조금씩 조금씩 인정하고 장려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 시기 장마당을 통해서 중국 등에서 수입 의류가 유입이 되면서 북한 주민들도 패션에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주민들이 유행을 이끌게 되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음, 주민들이 이끌었다면 북한에도 우리나라처럼 유행을 주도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음. 오, 물론 존재합니다. 자, 북한에서 이런 패션 인플루언서, 패피들을 식재 또는 맵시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른바 엠지 세대가 유행을 주도하고 있는 것처럼 아무래도 북한에서는 장마당 세대로 불리는 젊은 세대들이 유행을 선도하고 있는 편이라고 해요.
자, 그럼 북한에서의 노출 패션, 여러분 어디까지 가능할 것 같으세요? 북한의 패션에서 노출이라는 이 단어는요, 거의 금기어에 가깝습니다. 북한 당국은 최근까지도 불건전하며 예의에 어긋나는 옷차림은 정신을 병들게 하고 인간다운 면모를 잃게 한다라고 하면서 때와 장소에 맞는 단정한 옷차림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더워도 이 핫팬츠 절대 입을 수가 없다고 하고요. 이 쥐쥐쥐쥐 할 때 입었던 그 스키니진 있잖아요. 땡떼바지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이렇게 몸에 딱 붙어서 몸매가 그대로 드러나는 이 옷차림도 규찰대 단속 대상이 된다고 하네요.
단속이 심하면 막 더운 여름에는 긴팔, 긴 바지, 뭐 긴 치마로는 너무 더울 텐데 노출이 전혀 없이라면 뭘 입어요?
피디님은 여름에 뭘 입으세요? 핫팬츠 입으시고
<laughs> 왜 화가 났어?
<laughs> 언더붑 입고 다니시나요? <laughs> 민소매 원피스라든지 아니면 원단이 굉장히 하늘하늘한 모시 같은 거, 그런 거 입으면 되지 않을까요? 지난 북한 이 전승절 기념 행사에서는요, 리설주 여사가 흰색 민소매 원피스를 입고 나와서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민소매 흰 원피스가 화제가 됐다고요? 이 정도 노출이 큰 화제가 될 정도니 크롭티에 언더붑에 로우라이즈 같은 건 정말 상상할 수가 없겠네요.
굉장히 상당히 파격적이었던 건데 저기까지는 공식적으로는 가능한 거구나.
음. 그렇다면 북한에서 노출 패션 무조건 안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왜 우리도 칠십 년대 거리에서 경찰들이 자래 들고 다니면서 치마 길이를 단속하는 가운데서도 미니스커트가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잖아요. 북한에서도 보일락말락하는 게 인기란 말이 들 정도로 북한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노출 패션이 인기라고 합니다. 평양보다 더 트렌드에 민감하다는 북중 접경도시 이 혜산시에서는요, 젊은 여성들이 셔츠 단추 두세 개는 풀어입는 게 기본이고요. 브이넥이라고 하는 목둘레가 V자로 깊게 파인 옷을요, 북한에서는 말 그대로 파인 옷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제가 입은 옷이 브이넥이죠. 깊게 파인 옷을 입은 여성을 딱 보게 되면 맵자다, 즉 매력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노출 패션이 인기라고 하네요. 오! 공감!
패션 브랜드에서 패션쇼를 시작해가지고 유행을 알리기 시작하잖아요.
유행이 있다는 거는 그 옷을 선보이는 패션쇼 같은 게 있을 것 같거든요.
오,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북한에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알려드립니다. 자, 북한에서도 매년 패션쇼를 열어서 새로운 옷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이 패션쇼를 뭐라고 부르냐? 조선옷 전시회 이렇게 부른다고 하네요.
조선옷 전시회라고 하면 저 한복 전시회라고 저는 음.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예전보다 짧아진 치마 길이와 하이힐, 노랑, 분홍 등 전체적으로 밝은 색상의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는 부분이고요. 김정은 집권 이후에는요, 북한의 다양한 패션 종사자들이 시장의 요구를 반영한 다양한 디자인의 옷들을 조선옷 전시회에서 선보이고 있다고 해요. 지금까지 북한의 패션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저도 이 패션인의 한 사람으로서 남북한의 이 패션의 선도주자가 되도록 앞으로도 쭉 한번 노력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짤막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하는 거 아니에요?
되게 유행인 거라고 입고 왔는데 상당히 보수적이야.
네. 아,
<laughs>
어디 하나 올라간 것도 없고 내려간 것도 없다.
살색이 없어. <laughs>
뭐지? 저 점퍼수트 입은 줄 알았어요. 다 이어져서. <laughs> 아니 근데 뭐 어디가 짧아요?
상의가 짧잖아요. 상의가 이렇게 짧은 옷이 어딨어. 원래 상의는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에요? 골반까지 오는 게 상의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짧으니까 위에 아래가.